정보들을 바탕으로 사용자와 사용자, 서비스와 서비스, 콘텐츠와 기술을 연결하여 시너지를 내고 발견의 무한한 가능성과 확장을 이뤄내는 저희의 여정을 시작하려 합니다.
최수연 네이버 대표는 십일 일 코엑스에서 열린 팀 네이버 통합 컨퍼런스 단 이십사에서 온서비스 에이아이 전략을 발표하고 에이아이 비전과 투자 계획을 밝혔습니다. 최 대표는 네이버가 검색과 쇼핑 등 모든 서비스에 에이아이를 적용해 사용자에게 더 개인화된 맞춤형 경험을 제공하고 국내 에이아이 생태계를 선도하겠다는 포부를 전했습니다. 이날 최 대표는 에이아이 기술을 온서비스라는 개념으로 설명하며 앞으로 이를 통해 네이버의 모든 서비스를 에이아이 기반으로 확장할 것을 강조했습니다. 특히 검색과 쇼핑 서비스에 에이아이를 밀착 적용해 사용자와 창작자에게 효율적인 도구와 경험을 제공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앞으로 네이버는 온서비스 에이아이로 온오프라인의 일상을 혁신하고 비즈니스의 성과를 극대화하며 일상의 다양한 경험을 seamless하게 연결하여 초개인화된 사용자 경험을 제공하는 데 주력할 것입니다.
네이버는 당장 내년 상반기 중으로 에이아이 기반 검색 서비스 에이아이 브리핑을 출시할 예정입니다.
기존의 네이버 검색의 장점은 그대로 살리면서 생성형 에이아이의 장점인 요약을 통해 전체적인 내용을 보다 쉽게 파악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출처 문서를 연결하여 세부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도록 돕는 검색의 길잡이 역할을 합니다.
네이버는 이를 통해 사용자들이 보다 신속하고 직관적으로 필요한 정보를 얻을 수 있도록 지원할 계획입니다. 또 커머스 부문에 초개인화된 에이아이 쇼핑 앱 네이버 플러스 스토어 앱을 출시할 계획입니다. 네이버는 이를 통해 에스엠이와 창작자를 위한 에이아이 도구 개발, 에이아이 인재 양성 등 사회적 책임을 실천하며 국내 에이아이 산업의 경쟁력을 강화할 방침입니다. 팍스경제TV 김판수입니다.